안녕하세요. 뉴욕의 정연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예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이번 예일 admission에 가보니까 정말 재밌는 팟캐스트가 있더라고요. Admission director들이 팟캐스트를 같이 만들어서 예일에 어떻게 심사를 하고 또 어떤 학생을 어떻게 뽑는지 여기에 대해서 팟캐스트가 한 세네 개 정도 올라와 있었는데요. 그 팟캐스트를 들어보니까 정말 여러분께 너무나 좋은 information이 많이 있어서 같이 함께 나누어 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먼저 예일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2200개의 admission offer를 준 적이 있고요. Admission office는 다른 지역이나 또 학생들을 찾아가서 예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같이 advice도 해주고 마케팅을 하는 것 또한 admission officer의 일이지만 admission officer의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것은 admission letter를 읽고 그 학생에 대해서 evaluation을 하는 거죠. 일단 예일에서 일하는 admission officer들은 25명이 풀타임으로 일을 하고 있대요. 그래서 이 admission officer들이 어떻게 일을 하냐면 지역별로 admission officer들이 나뉘어져서 예를 들어서 Southern 쪽에서 온 그쪽에서 살던 admission officer들은 Southern County를 그런 state나 이런 학교들에서 오는 어플리케이션을 담당하는 사람이 되고요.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유럽하고 브랑스만 담당하는 그런 admission officer들도 있고요. 이렇게 지역별로 admission officer들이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 지역에 대해서 또한 학교에 대해서는 이 admission officer들이 굉장히 잘 알고 있고요. 혹시라도 잘 모르는 그런 지역이나 그런 영역이 있다면 또 아웃소싱해서 다른 분들에게 여쭈어보기도 하고 하면서 admission process를 이렇게 분야별로 일단은 지역별로 admission officer들이 틀리고 또한 admission application을 보면서 그 학교나 지역이나 아니면 특별한 학생이 스포츠나 이런 여러 가지 관계된 그런 admission officer가 잘 모르는 점이 있다면 아웃소싱을 해서 다른 그 잘 아는 분과 컨설팅을 한 다음에 잘 알게 된 다음에 결정을 한다고 해요. 그래서 일단은 어플리케이션이 오면 이 지역이 어떤 지역인지에 따라서 admission officer에 틀리게 배당이 되고 일단 그것을 보면서 이 학생이 어떤 학생인지에 관해서 알려고 한대요. 그래서 성적과 에세이, letter recommendation 등을 보면서 아, 이 학생이 어떤 학생일까? 성격이 어떻고 또 우리 학교에 오면 어떻게 활동을 할 수 있고 우리 학교와 잘 맞는 학생인지, 또 우리 학교에 왔을 때 우리 학교 캠퍼스의 어떤 면으로 활동을 하면서 contribute를 하고 또 예일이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학생인지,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서 이 학생의 사람에 대해서 솔직히 더 관심이 많다고 해요. 어플리케이션이 들어오면 카운셀러들이 먼저 그 학생과 학교에 대한 백그라운드를 이해를 하려고 한다고 해요. 그래서 일단은 이 학생이 사는 지역이 어떤지, 그리고 학교 environment가 어떤지, 이 학교는 어떤 클래스를 provide하고 커뮤니티가 어떤지, 이 학생이 어떤 어려움을, difficulty를 겪었는지, hardship이 있었는지, 그리고 그런 것들을 overcome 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고 outcome이 어땠는지, 이런 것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고, 아니면 이 학생이 특별히 잘하는 area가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그것에 대해서 학생에 대해서 잘 알려고 노력을 할 뿐만 아니라 처음으로 학교 가는, 대학교로 가는 그런 학생인지 이런 여러 가지를 보고, 그 다음에는 teacher recommendation이나 다른 추천서들, 다른 것들을 통해서 이 학생이 클래스 외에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, 또한 학교 공부, 그 성적이 보여주는 것 외에 클래스에 어떻게 participate를 하는지, 어떤 모습으로 학교를 다니고 있는지, 이 학생의 성향이 어떤지, 학교에 contribute하는 리더십이라든지 아니면 학교에 공부하는 수업 중의 모습, 그리고 수업 외의 모습 등을 또 알려고 노력을 한다고 해요. 전번 영상에서 대학교 admission file을 보여드린 영상이 있지만 혹시 관심 있으시면 그 영상 참고하셔서 보시면 하버드, 예일, 스탠포드 등 admission file이 담겨 있는 영상이 있고요. 예일은 Extracurricular Activity, Teacher's Recommendation 1, Teacher's Recommendation 2, Counselor Recommendation 해서 1부터 9까지 점수를 매기고요. 그 다음에 6 이상은 맞아야 그래도 들어올 가능성이 많은 걸로 알려져 있고요. 성적 자체는 내신 그리고 대입 시험 성적 이렇게 같이 되지만 그 성적 자체만으로도 50%가 돼 있고요. 특별히 그 중에서 내신과 그런 과목 선택 같은 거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.
물론 어드미션 오피서들이 다 이렇게 목록이 있고 그 옆에 점수를 주긴 하지만, 그리고 그 점수가 indicate 하는 것도 중요하고 overall 점수도 매겨지긴 하지만 그 점수 자체만이 꼭 의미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해요. 결국은 어드미션 오피서가 이 모든 자료를 다 읽어본 후에 마지막으로 이 학생이 어떤지에 대해서 한 줄 정도 정리를 해서 쓰게 되는데요. 이 학생이 우리 학교에 어떻게 contribute 할 수 있는지, 아니면 이 학생의 overall theme, 뭐 이 학생은 굉장히 strong한 writer라든지 아니면 concerned about environment, 굉장히 자연보호를 중요시 여긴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이 학생에 대해서 이제 한 sentence를 쓰게 되는데요. 그것이 또 굉장히 중요하고 다른 admission officer가 또 이 학생에 대해 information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본 후에 또한 한 줄로 이렇게 이 학생에 대해서 쓰게 되고요. Admission officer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한 학생들에게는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, 이 학생이 우리 학교에 정말 들어올 수 있었으면 좋겠다, 이렇게 응원하는 학생들도 또 있다고 해요. 그래서 물론 한 admission officer가 학생들을 뽑고 reject하고 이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학생에 대해서 좋게 쓸 수도 있고 또한 이런 여러 가지 목록들을 보면서 점수를 매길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 맨 마지막에는 committee에 가서 이 학생을 present 해야 된다고 해요. 예일 같은 경우에는 모든 university에 들어오는 학생들을 같이 committee가 뽑는데요. 예일은 전공이나 아니면 이과 문과 이렇게 나눠지지 않고 모든 학생들이 학교에 들어와서 전공을 바꿀 수 있다는 생각 아래에 professor 2명 그리고 또 학교를 represent 해주시는 그런 head에서 리더십 role을 갖고 계신 분들 몇 명 해서 한 5명 정도 committee에서 같이 모여서 학생이 학교에 들어올 것인지 안 들어올 것인지를 anonymous하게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아무도 모르게 그렇게 결과를 보고 결정을 한다고 해요. 한 학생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결정을 하는 거는 그렇게 몇 분 걸리진 않지만 때에 따라서 이 학생에 대해서 더 보고 싶은 사항이 있다면 admission officer들이 이 committee에 가서 발표를 하는데 이 admission officer들에게 물어본다고 해요. 그래서 이 학생이 뭐 이런 것이 좀 이상하다, 아니면 에세이를 볼 수 있을까, 아니면 이 점수가 낮은데 왜 그런지 파일을 볼 수 있을까? 이러면 이제 어드미션 오피서들이 준비한 파일과 이런 설명을 더 해주고요. 또 admission officer들이 굉장히 응원하는 학생이 있다고 할지라도 committee가 그 학생을 뽑지 않으면 들어오지 못한다고 하고요. 아무리 admission officer들이 생각할 때는 이 학생은 좀 맞지 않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지만 committee가 생각할 때 이 학생의 strength가 있어서 뽑아주고 싶은 그런 학생이 있다면 그냥 들어오게 그 committee에 의해서 결국은 결정이 다 된다고 하네요. 이번 2021년도가 돼서 예일 admission page를 가보니까 이렇게 admission officer들이 직접 나와서 이야기를 하면서 예일에 들어오는 학생들은 누구고 또 admission officer들은 어떻게 관리해서 어떤 학생들 파일을 어떻게 보고 또 어떻게 결정하는지 자세한 이런 스텝이 나와 있어서 꼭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코로나가 아직까지 끝날 것 같지 않은 이런 길고 긴 시간이긴 하지만 거기다 또 수험생 여러분 공부까지 준비하시고 여러 가지 정리하시고 준비하시느라고 많이 어렵겠지만 제가 또 열심히 노력해서 바로바로 좋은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힘내시고요. 건강하세요. 여러분 화이팅!